방어 같다야.
방어 설마요. 저는, 저는 방어 포인트가 안 됩니다. 포인트.
방어, 방어.
설마요. 그럴, 그럴 리가, 그럴 리가 없습니다. 와, 이거 대삼치인데, 잠깐만. 이 대삼치네. 대삼치네. 잠깐만. 사장님, 잠깐만요. 작살, 작살 아직 준비도 안 됐거든요. 있어 봐봐요. 오케이, 오케이. 사장님, 어제 제일 조그만 삼, 잔삼치가 삼천팔백 원이었거든요. 이거는 최소 이만 원은 넘습니다. 이거 놓치면 이만 원인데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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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시작됐다, 시작됐다. 야, 오케이, 오케이. 와, 사장님, 사장님. 선장 기대하면 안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오케이. 요 정도로 수술 금방 하고 바로 놔줄 수 있습니다. 자리 체인지. 사장님, 이렇게 랜딩할 때 앞에 가요. 옆, 옆에, 보시라고요? 잠깐만. 야, 일단은 일